여기 열정적으로 술자리 접대를 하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연예계 밑바닥에서부터 오직 성공만을 향해 달려온 매니저 승민이었죠.
오늘 아주 좋았어. 아, 제가 즐거웠습니다. 오늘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야, 시청률 초대박에 꽃바람 연출하신 분의 손을 이렇게 제가 잡다니 정말. 하시죠. 박 PD님. 다시 한번 뵐 수 있는 영광을.
그럽시다. 오늘 잘 오던데. 가만히 있어봐.
뭘요?
내 명함이. 아이고, 이거 다 떨어졌네.
아이, 참. 또 아까 제가 받아 챙겨놨지 않습니까, 여기.
내가 아까 줬나?
<laughs> 예, 타시죠. 다리 조심하시고요.
오 대표, 차 안이 너무 좁은데.
예. 너네 뭐하니, 어? 오빠들 무릎 위에 좀 앉아드려. 이렇게 상황 대처 능력이 없어. 이렇게, 어? 아, 자, 자리는 끝났습니다. 출발.
하지만 허구한 날 이런 짓을 밥 먹듯이 해야 했던 승민은
아이씨.
사실 빚이 산더미처럼 불어나 있었죠.
사랑하는 오 대표님, 내 돈 언제 갚을 거예요?
갚을게. 꼭 갚을게.
야, 잡아라. 야,
한 달만 더 줘, 한 달만.
하루도 시원찮을 판에 한 달을 더 달라고.
아이, 그 정도는 주셔야지 진짜 갚죠.
그런데 그때,
야, 줄 빠졌다. 땡겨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이 새끼 이거 운 좋아.
아, 자식집에 전화 안 했어?
깜빡했어. 어제 일이 좀 있어서.
야, 저거 저러다 저 도둑이라 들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자기야.
그렇게 걱정되면 당신이 연락하면 되잖아. 언제부터 집안일에 신경 썼다 그래? 데리고 있는 연예인 집이었어봐. 두 팔 걷어붙이고 벌써 고쳐놨을걸?
하지만 일에 치여 매번 살아남기에 급급했던 승민은 가정에는 소홀한 듯 보였는데,
우리 애 낳을까?
됐어. 마음에도 없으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왜 그래? 뭐 또 사고 쳤어? 어제 카드라도 긁었니?
야, 그렇긴 뭘 긁어 내가, 어? 야, 이건 근데 왜 녹차냐? 자기 이거 아침에 커피 안 마시면 두통 앓잖아. 아, 그거 뭐지? 그 자기 좋아하는 커피 그 무슨 산, 그 블루?
블루마운틴.
그래, 블루마운틴. 내가 어제 그거 사왔는데. 봤어?
나 커피 끊었어.
야, 그거 비싸게 주고 사온 건데 그거 한번 마셔봐. 응? 아이고야. 나 좀 나가봐야 돼. 잘 먹었어? 어? 배터리 없네. 야, 충전기 좀 줘봐.
여기 있어요.
안 맞아.
형, 그 꼭다리 빼고 쓰시면 돼요.
야, 이 꼭다리 뭐냐 이거?
<laughs> 형, 아, 촌스럽게 왜 그래? 요즘 폰들 다 그렇게 나와요.
야, 너 핸드폰 바꿨어? 너 번호도 바꿨니?
형, 최신 폰 준다 해서 영상통화 기본이야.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운전하잖아.
야, 매니저가 번호를 바꿔? 어? 야, 이 새끼 내가 몇 번을 이 새끼야.
아유, 사고 나요.
어? 매니저한테 핸드폰은 밥줄이자 생명이라고. 너 이제 어떻게 할래? 어? 거래처에 일일이 너 번호 알려줄래? 어? 빨리 원래대로 번호 돌려놔. 알았어?
네, 한낮의 구라쇼의 DJ 김구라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침 드라마 감격시대로 정말 국민의 딸로 태어나신 분입니다. 신인 배우 윤진아 씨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진아입니다.
아, 요즘 정말 인터넷
쟤 많이 컸더라.
많이 크긴 이제 시작이지.
도자기녀로 선방이 확 뛰셨는데
승민이 유일하게 희망을 걸고 있는 여배우 진아.
잠시 우리가 좀
그녀 건이 조금 잘 풀리는 듯 싶었는데,
여보세요? 예? 화장품 CF요? 예. 뭐 전속된 건 없는데요. 예, 월요일 괜찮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럼 2시에 뵙는 걸로 하죠, 예. 예. 그럼 확인 전화 기다리겠습니다. 예, 그때 뵙겠습니다. 형, 아? 드디어 드디어 올 곳이 왔다, 형. 진아한테 CF가 들어왔어. 화장품 생방송 중이야, 자식아. 미안해.
그런데 그때
예, 오승민입니다. 무슨 소리야? 너희
갑작스레 온 전화에 승민의 표정이 어두워지게 되죠.
왜 그래? 아, 별거 아니에요. 장난 전화지 뭐. 너 내려 있어. 내려 있어, 이 새끼야. 야, 윤진아. 이런 같은 게 나한테 왔어. 이건 너의 어떤 새끼야 장난친 거야. 봐. 보라고 이 지지배야.
그것은 바로 진아의 비디오 영상을 갖고 있다는 남자의 협박 전화였죠.
내가 지한테 공을 얼마나 들인. 아, 그럼요. 제가 감독님 첨예한 느낌의 그런 느낌도 다 알죠. 예, 일단 책을 보고 말씀드릴게. 예, 알겠습니다. 시간 약속 안 지키는 건 여전해. 어?
사람 변하면 죽는다잖아요. 대표님이 그러셨던 것 같던데.
그래도 오래 살고 싶은 모양이지.
한편 협박을 했던 이 남자, 승민과 과거 안면이 있던 사이였던 것으로 보였는데,
너 나중에 카피본 있다 없다 지저분한 소리 하기 없는 거다.
저라고 이러고 싶겠어요? 아시잖아요. 모델 몇 푼 안 되는 거.
다시 보는 일 없는 거야.
아, 그럼요. 쪽팔리게 저도 마찬가지예요.
조심해. 어? 야, 꺼져.
아, 오늘은 삼계탕이나 먹을까?
하지만 승민이 이렇게 호락호락 넘어갈 사람은 아니었죠.
왜? 왜 이러는데? 아, 잠깐만. 집 좋다. 어? 아, 여기 월세란 말이야. 야, 잠깐만, 빨리 잡아, 새끼야. 손으로 보자. 야, 가만 있어. 아, 진짜. 어딨어, 카피본? 카피본 같은 거 없어요? 나랑 2년을 한솥밥 먹고도 아직도 날 몰라? 어? 내가 돈 내놓으라고 하면 예 하면서 돈 줄 놈으로 보였어?
승민은 혹시 있을지도 모를 영상의 복사본을 철저히 확인하기로 했죠.
경찰에 신고해. 어? 어떤 새끼들이 들어와서 때리고 살림살이 부셨다고. 네가 찍은 카메라로 네가 한 말 똑같이 내가 다 찍어놨으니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 알았어? 이것도 내놔. 아, 참 멋있다.
그 새끼요? 봤지, 형 봤지. 살려주세요, 대표님.
야, 너 내가 KBS 공채 연기자 2차까지 붙은 거 모르지?
<laughs> 정말?
그럼 이 새끼야. 내가 항상 최종에서 떨어져. 나도 연기자의 길을 계속 걸었으면 그 송강호 정도는 됐을 텐데. 아니 내가 그 안을 못 풀어갖고 내가 이 험난한 매니저의 길을 내가 정말 있어봐. 이 시점에서 꽃바람 박 PD한테 전화 한 통 넣어야지.
형, 바람꽃이야, 바람꽃. 몇 번을 얘기해, 바람꽃이라고.
야, 차 돌려.
어딜?
아까 그 카페로 이 새끼야.
아, 형 직진 신호로 차 돌리기 힘들어.
돌려 돌려 이 새끼야.
아, 형 직진 신호라고.
그럼 직진해서 유턴해 빨리 이 새끼야.
알았어요. 아, 진짜.
승민은 실수로 핸드폰을 잃어버렸음을 알고는 다급해지는데
형. 형 괜찮아?
됐다. 내일 화장품 쪽에서 전화 올 텐데. 아씨, 어떡하지? 화장품 CF인데.
형, 핸드폰 정지시키고 착신 넘겨버려.
그럼 되는구나.
그래요, 형.
아씨, 시급했네. 야, 담배 하나 줘봐. 야, 대진. 너도 생각하네?
<laughs> 똑똑하지?
그럼 되지.
손님, 죄송한데 여기 흡연구역이 아니거든요. 나가서 펴주십시오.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흡연구역이 아니래도 된데.
안 지웠다, 동영상.
누구세요?
핸드폰 주순 사람인데요. 핸드폰 돌려드리려고요.
아, 이거 제 남편 핸드폰인데
안 그래도 단축번호 1번으로 한 건데요.
저 남편 사무실 전화번호 알려드릴까요? 전화번호 적으시겠어요?
실례인 줄은 아는데요. 핸드폰 액정 화면에 있는 사진이요. 본인이세요?
이건 뭐하는 새끼인데 남의 핸드폰으로 통화질이야 이거. 여보세요? 어, 당신 왜? 아, 그래? 어, 알았어, 내가 지금 바로 전화할게. 어?
찾았어요?
사람 죽으란 법 없다. 핸드폰 준 사람이 지금 전화했대.
에이씨! 제작부야! 사진 찍는 거 통제했잖아! 나와주세요! 지워주세요! 핸드폰 좀 지워주세요! 핸드폰 좀 지워주세요, 제발! 아직도 안 받아?
승민은 핸드폰을 주운 사람이 문제의 영상을 봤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새끼 봤어.
어?
이 새끼 잔대가리 굴리는 거야 지금. 하, 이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거?
형, 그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요.
없는데 왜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엊그제 그 꽃바람 PD 만나고 내가 너한테 챙겨놓으라고 줬던 그 PD 명함 있잖아. 거기에 중요한 전화번호 적어놨단 말이야, 이 새끼야.
아니, 거기 명함책에 든 것 같은데.
실실 쪼개지 말고 빨리 찾아. 어?
아, 그렇게 중요한 거면은 핸드폰 저장을 시켜놓지 그걸.
핸드폰이 없으니까 이러고 있지. 하, 이거 뭐 전화번호를 알아야지 뭔 일을 할 거 아니야. 홍감독 미치기 오늘이야 내일이야 이거. 환장하겠네 정말. 아, 이 새끼는 대체 전화를 왜 안 받을까 이거? 새끼 진짜 씨.
결국 승민은 핸드폰을 주운 사람과 첫 통화를 하게 되는데
네,
새끼야, 너 뭐하는 새끼야? 전화기를 돌려주기로 했으면 빨리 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어? 누구 놀려? 야, 아무튼 됐고. 야, 얼마면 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 새끼 진짜 사람 열받게 하네 이거 진짜. 야, 너 꺼져봐. 야, 이 새끼야, 너 대체 뭐하는 새끼야?
뭐 하는지 알아서 뭐 하시려고요?
이어서 뭔가 이상한 느낌을 감지하게 되는 승민.
아니 뭐 하자는 게 아니라, 아니 사람이 그렇잖아. 핸드폰 돌려주기로 해놓고 하루 종일 전화를 안 받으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 진짜. 이 새끼 이거 진짜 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형, 핸드폰 정지시켜버려.
아이씨, 안 된다니까. 이씨. 그 자칫 인터넷에 띄우기라도 하면.
아, 그럼 뭐 시키는 대로 해야지 별 수 있어?
전화를? 당신이 해.
아이, 그 새끼가 나하고는 말 안 한대. 너랑만 하겠대.
그 사람 목소리 얼마나 기분 나쁜데.
야, 지금 내 기분만 해? 어? 좀 해주라. 나 죽는다 진짜 아주.
전화해서 뭐라 그래?
여보세요?
저기 핸드폰 잃어버린 사람 아는데요. 핸드폰을 돌려받았으면 해서요. 만났으면 하는데 어디가 편하세요?
목소리는 차분해 보이는데 성격은 꽤 급하신가 봐요.
네?
저번에 제 얘기 끝나기도 전에 전화 끊으셨잖아요.
아, 그때는 제가 좀 당황을 해서.
그냥 난 얘기 좀 더 하고 싶었던 건데. 키가 커요? 왠지 말랐을 것 같은데 마른 체형인가? 그럼 좀 신경질적일 수도 있대요.
저기요, 핸드폰 돌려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돌려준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전화했지 돌려주지도 않을 거면서 뭐하러 내가 먼저 전화하겠어요? 내가 뭐 또라이인 줄 아세요?
아, 아니요, 그런 게 아니고요.
키가 얼만데요 대체?
170이요.
그럴 줄 알았어요. 목소리 톤 낮은 걸로 봐선 키가 크실 것 같더라고요.
저기요, 핸드폰 돌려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약속 장소를 알려주세요.
어디 사시는지 알려주셔야죠 그럼.
10시에 공원 안에서 만나재. 그 사람 좀 이상해. 조심해. 그리고 약속은 정확히 지켜달래. 1분이라도 늦으면 그냥 간다고.
어, 난데. 그거 어디쯤 왔는지 한번 물어봐줘. 야, 아까도 공원 입구라고 했잖아. 나 저기 시계탑 밑에 와 있다고 얘기해줘. 야, 그 새끼 오긴 온 거야? 아이, 그렇다니까. 아니, 무슨 말이야. 벌써 20분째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너한테 그런 게 아니라니까 그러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휴, 씨.
전원이 꺼졌어. 삐소리 후.
이 새끼 진짜, 씨.
마치 승민을 놀리기라도 하는 듯 핸드폰을 주운 남자는 쉽게 돌려줄 마음이 없어 보였는데 그렇다면 이 남자의 정체는 대체 누구인 걸까요? 영화 핸드폰은 핸드폰이라는 일상적인 도구를 이용해 사생활 침해, 익명의 폭력성과 같은 현대인들의 불안 심리를 극단적 형태로까지 확장시킨 영화라고 느껴졌는데요. 전체적으로 잘 짜여진 긴박함과 갈등 구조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조금 비현실적이고 과격한 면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개인적으로는 승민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주는 재미가 상당히 컸다고 느껴졌는데요. 특히 여러 긴박한 상황 속에서 다혈질이라고도 할 수 있는 승민의 열연을 보는 재미는 이 영화를 한층 더 흥미롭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일부 관객들에겐 좀 막 나간다고 느껴지거나 불쾌한 요소들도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